야!
역시.
지금 부산역에 가고 있고요. 원래 창원중앙역에서 서울로 가는 기차를 타려고 했는데 비 때문에 운행 중지가 된 거예요. 와, 이번에 진짜 비가 장난 아니었나. 부산역에서 서울로 가는 기차를 찾아서 급하게 예매를 하고 가고 있습니다. 이번에 이렇게 어, 사촌 언니랑 동생이랑 보는 게 이십 대 중반에 한번 이렇게 보고 무사히 별탈 없이 다녀오길 바라야 되겠어요. 도착했는데 <gasps> 만차예요, 주차장이. 오늘 주차할 수 있겠지? 안 되면 뭐 취소하고 다음 거. 어? 어? 열두 시 삼십오 분부터 대기해가지고 주차 성공! 뭐라도 먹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무사히 먹을 것도 사고 차 타러 가고 있어요. 다행이다. 서울역 도착. 아이고. 아니, 서울에는 에스컬레이터 많지 않나? 우리가 가는 길이 다 계단이. 계단 지옥. 요거 아니야? 아, 이거 돼지곱창 여긴 것 같은데? 감사합니다.
조심해야 돼.
이거 김밥이다, 맞지?
김치말이.
어.
김치말이.
너무 맛있게 생겼다. 아, 너무 좋다.
몇 분이에요?
내랑, 내랑 여섯 살이니까. 몇 살이야?
서른 둘이요.
둘이야?
네. 구십사 년.
언니가 대학생 때 초딩이었어. 지난달에 이거 차표 끊을 때부터 엄청 기다린 거야.
아니야.
아, 너무 좋다.
현진이도 돌아. 현진이 그때보다 살짝
음.
그래서 술 먹으면서 그랬다.
이거 너무 맛있어.
손가락질 먹을 수 있잖아.
네, 뭐라고 부를지 계속 생각했거든요.
십일월 돼야지 형부예요.
예, 예, 형. 예, 형. 우리 예, 형. 예, 형님. 그럴 것 같아요.
여기 또 바로 옆에 갈 데거든.
오늘 집에 가요?
숙취 해소제를 먹고 시작하자.
나 오뎅 안 먹어.
진짜로? 왜?
안 먹어도 돼요.
난 먹을래.
나는 근데 그 차이도 먹어.
이름이 있었네.
아, 너무 좋다. 남부터미널 여기건데. 역으로.
하고 건대역에서
여기 지하철 타고 올라오면서 아, 신, 신당동 떡볶이 무슨 팻말이 있는 거예요. 아, 이 신당역이 신당동 떡볶이 신당이었어? 이러니까 앞에 가던 사람이 쳐다보는 거야.
맞아 맞아 맞아.
니도 느꼈나?
살짝 촌뜨기 애들 보듯이 <laughs> 시골지 애들처럼.
어, 목소리도 내가 겁나 크다. 신당동 떡볶이가 <laughs> 신당역이었어. 이러면서.
먹다 보면은 막
근데 이것도 치운 거야.
진짜? 다락에 갈 거예요. 이 차. 너무 좋다.
여기 증류주, 증류주.
심해 심해 소주, 심해 소주.
증류주? 언니 너무 보기 좋다.
너무 보기 좋다. 진짜.
걸려?
오, 미쳤다. 어.
좀 좀 해고.
술을 한번 정해봐. 술이 더 많아, 종류가.
니 먹고 싶은 거 시켜라.
언니 얘기해봐.
나 정명석. 이렇게 이름을 걸면 믿음이 가가지고.
아, 이게 맛이 있다, 이거.
뭐 먹고 싶어? 아, 여기 너무 좋다.
음.
<laughs> 니 자꾸. 뭐야? 어?
어, 언니 죄송해요. 잠깐만요.
야!
잠깐. 아른 칵테일 하나랑 통명석 일단 하나 주세요.
네. 통명섭 드셔보신 거죠?
아니야.
비추.
뭐, 뭐.
안 읽었는데.
신 거를 좋아한다던가 단 걸 좋아한다던가 조화로운 걸 좋아하신다던가.
조화로운 거요.
좋은 거.
아, 조화로운 거요.
네.
네.
이게 남아있으면 이걸로 한번 스타트를 감아보세요.
네, 좋아요.
네.
먹어.
오.
네.
응.
난 안 먹어.
증류주 딱 먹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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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안 먹어.
둘이 딱 맞아. 둘이 술이 딱 맞네.
너 증류주 시켜, 그러면 둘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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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안 먹어.
과실이 들어간 게 싫대.
달아서.
어, 우리는 그런 걸 잘 먹잖아.
아,
그냥 소주 먹어, 그러면.
어, 어.
나 언니랑 똑같이 얘기했어. 아, 왜 처음처럼 이런 거 없어? 막 이렇게 막 얘기했어.
그러니까 증류주 중에 먹어요.
소주도 있어, 여기.
그러니까 심해 소주는
좀 말.
아니.
어때요?
그럼 언니 취향을 나는
아, 너무 비싸다.
삼회야, 삼회.
따르겠다.
심해가 아니라 삼회.
비싸, 이거 너무. <laughs>
이십일 도 너무 좋다.
그래, 요즘에 십육 점 오던데. 왜 증류주를 먹어야 된다니까?
먹고 가라. 먹고 가라.
아니, 이거 얼음잔 주시지.
나 백오십만 원, 십오만 원이야? 백오십만 원? 백오십, 십오만 원이야?
백오십만 원 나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십오만 원, 십오만 원이야.
<laughs> 난 먹고 싶지 않아.
엠비티아이가 뭔지를 몰라서.
나도 잘 몰라.
진짜요? 아, 난 되게 재밌어 하는데.
저희 그냥 B형이, 저희 A형.
나 B형.
어, 저 그런 세대라.
O형.
A형.
A형, 나 O형.
너는 나 O.
근데 진짜 맞지 않아? 우리 둘이 딱 O 같잖아.
O 같아.
어, B형 같아.
음. 난 B형 같아.
저 A형이에요.
A형이세요?
음.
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모란.
무화과.
아, 모리가 모리네. 모란이 모리.
해볼게.
아니,
할 거 없으니까 하트를.
아,
아닌데.
그게 아니라 원래 소주가 이십 도가 넘었는데 요즘 십육 점 오 도 이러니까 그게 무슨 소주야. 물이지.
이거 몇 도예요?
이십 도. 그 정도 할걸요?
아. 아, 짭짤해. 아닌데?
예, 요즘, 요즘 애들이 김현식도 누군지도 모르잖아요.
아, 좀 센 편이네, 그러면 소주에 비해서.
니 김현식 아나?
이봐봐, 이봐봐, 몰라.
얼간이 삼형제, 진짜.
아, 너무 맛있다. 형들아 많이 먹어라.
일 년에 한 번.
원래?
네, 맛있어요.
맛있어요.
오.
요거는 탁주인데 저희 집에서 딱 판매하는 건 아니고
만드신 거예요?
다 만든 건 아니고 어떤 어떤 것을 섞었어요.
비밀이.
음.
변화 가능해요.
하, 해서 위로 올려야 돼요. 하나, 둘, 셋.
위로. 알아야 될 것 같은데? 근데 약간 비슷한 것 같아.
맞아, 맞아. 그 성격이 그런 거.
그래서 좋아하더라고. 자기 생각을 너무 잘한다고.
우리 그때 커피숍 갔을 때도 아, 왜냐면 오늘은 진짜 너무 신기한 게 말이 많은 거예요.
그래요. 맞아요. 어.
편, 되게 편한 것 같아, 너네가.
아, 아, 그래서 그런 것도 있는데 근데 아까 맥주 원샷을 때리고 나서 아,
언니도 한번 바.
만들어 드릴게요. 잠시만요.
사장님 저희 물, 물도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물 잠시만요.
네. 우리 이제 여덟 시 사십 분이야. 아직 취하면 안 돼. 우리 신토불이 먹어야 돼. 나 오늘 안 취한다.
네.
나 오늘 안 취한다. 네.
한 잔씩 딱 들고 먹자.
잠깐만! 잠깐만!
짠!
잠깐만!
사진 찍어요.
하나, 둘, 셋, 짠!
후추, 후추 찍어야 돼.
미쳤다, 여기 진짜.
여기.
짱이지?
나 오늘 안 취한다. 네.